반갑습니다, 여러분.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열한 시가 되겠고요. 제가 오늘 아홉 시 반부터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무엇을 찍을까 고민했는데 전혀 떠오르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 분 동안 무엇을 찍냐? 바로 데스크 셋업 이 분 동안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까지 오늘 하루 종일 또 어, 저기 한 게 아니고요. 게으름을 피운 게 아니고 오늘 또 영상 하나 만들었습니다. 또 숙제 영상 또 하나 만들어서 샤오미 텔레비전을 또 제가 숙제를 겁나게 만, 이거 만들려면 이렇게 또 그 B롤이라고 해서 insert 컷을 또 많이 만들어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오늘 부득이하게 제가 또 영상 만들지 못했고요. 지금부터 그러면은 벌써 말씀드리는 순간 삼십 초가 지나가 버렸네요. 데스크 셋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자들은 어머 지난보다 많이 깨끗해지셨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맞습니다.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좀 많이 했거든요. 하지만은 뭐 그걸 쓰레기통에 버리고 한다기보다는 옆에다가 일단은 내려놨습니다. 아, 눈에 띄는 요거부터 볼까요? 보통 이게 한 지금 얼마예요? 그때 피가 붙었을 때는 거의 한 칠백만 원 정도 했었을 텐데 칠백만 원짜리 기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는 사람은 내가 볼 땐 전 세계에 나밖에 없다. 아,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엘지 그램을 받았는데 이것도 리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러고 살고 있으니까 자, 어, 어떻게 우측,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뭐 짐을 어떻게 찾아요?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항상 혼란 속에 질서가 있다고 할 거예요. 저는 대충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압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에스 이십사 울트라 어디 있어요? 그럼 여기 바로 있습니다. 예, 예, 예. 뭐 잭슨 피자 그때 치킨 먹고 남은 쓰레기 어디 있어요? 예, 여기 있습니다. 어, 말씀드린 순간 여러분 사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죠? 예, 뭐 코털 깎기가 있고요. 오즈모 세븐, 에, 지슈라. 요번에 그거, 이거, 그거 디제이아이 마이크 미니 너무 좋았고요. 삼십 초밖에 안 남았네요. 어, 또 예를 들어서 뭐, 어, 울트라 하면은 여기에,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뭐, 예, 혼란스러워 보이지만은 여러분 모든 것이 전부 다 어, 질서가 있게끔 착착착착 지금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키보드는 이거는 내가 C, 아유, 씨, 이거 십 초밖에 안 남았네. 씨이에스 이걸 두 개를 사왔는데 여러분, 아유, 씨, 이거 고장났어. 그래가지고 연락했, 연락했더니, 아, 씨, 뭐라 그런지 알아요? 그 기판, 조용히 하세요!